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는 채널 운영에 큰 힘이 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30대 여자로 남편과 함께 딸 하나를 기르며 행복하게 살고 있습니다. 저는 오래전 의사 남편과 결혼하면서 예단비 500만 원을 했다며 난리법석을 부리던 시모에게 참다 못해 심한 욕을 한 일이 있었어요. 사람을 도구 취급하면서 돈으로만 보는 못된 시모에게 크게 한 방 먹였었던 사연에 대해 말을 해볼까 합니다.
자기야, 한국 생활 너무 힘들지 않아? 나 정말 어디론가 사라져버리고 싶을 때가 하루 이틀이 아니야.
설마 또 어머님이 힘들게 해서 그래?
미안, 내가 자꾸 징징거리고 귀찮게 해서. 나는 정말 왜 이렇게 한심한지 모르겠다. 엄마 말에 안 휘둘리고 싶은데 맨날 신경 쓰이고 상처받고 너무 힘들어.
본인 배 아파 낳아 기른 자식도 아닌데 대체 왜 그렇게까지 참견이시래? 그리고 오빠도 충분히 부모님 기대에 부응할 만큼 했잖아. 우리 엄마가 맨날 매질하면서 공부하라 잔소리했으면 난 벌써 골백번은 가출했을 거야. 근데 안 비뚤어지고 의대 갔으면 그걸로 자식도리 다 한 거 아니냐고.
아빠는 나 좀 내버려두라고 하는데 엄마가 자꾸 나 힘들게 하네. 엄마가 꼬박꼬박 문안 인사 드리라고 하고 인사 안 하면 바로 학교 찾아온대. 이게 진짜 다 뭔가 싶다. 그냥 의사고 뭐고 다 때려칠까 봐.
오빠 적성에 안 맞으면 그렇게 해야지. 뭐래도 오빤 잘할 수 있는 사람이니까 너무 걱정하지 말고.
미안. 자꾸 내가 네 기둥이 되어줘야 하는데 짐만 되네.
짐은 오히려 어머니 쪽이시지. 의대 들어가서 한창 공부해야 할 아들한테 과외하라고 하고 돈 받아내고 그러면서 성적은 상위권 찍어야 하고. 진짜 어머님 해도 해도 너무하신다.
만약 자기가 안 도와줬으면 절대 불가능했을 거야. 정말 고마워.
자꾸 오빠가 나한테 고맙다고 하는 것도 금지. 사랑한다고 하면서 어머님처럼 계산하고 그런 사람 아니라고 했잖아. 오빠가 나한테 받은 사랑 안 돌려줘도 되니까 오빠가 그냥 기뻐하는 모습만 보여줘. 저와 결혼하기 전에 남편은 의대에 진학 중으로 저와 교제를 하고 있었습니다. 어마무시한 공부량을 감당하면서 아르바이트를 병행하는 것을 너무 힘들어했었던 남편은 저의 가게에서 일한 것이 인연이 되어 남자친구가 되었는데요. 엄마와 아빠가 의대 인근에 자리한 아주 큰 식당을 운영하고 있었기 때문에 경제적으로 넉넉했던 저는 생활비를 비롯해 학비, 월세 등 당시에 남편을 많이 지원해 주었답니다. 하지만 제 남자친구는 멀쩡한 허우대와 달리 멘탈이 두부 같은 사람이었고 그 원인은 바로 남편의 엄마가 하는 지속적인 잔소리에 있었습니다.
자기야, 이번에 보내준 학비 잘 받았는데 나 그냥 이대로 엄마랑 연 끊고 살아버릴까 봐.
갑자기 왜 그런 소리를 해? 어머님이 또 오빠한테 뭐라고 잔소리했어?
엄마 성격이 개떡 같아서 아빠랑 이혼하니 많이 다툼 중인 거 내가 말했었지. 근데 엄마가 나 의대 간 거 지분이 전부 자기 거라면서 전 재산 내놓으랜다. 그래서 아빠는 뭔 개소리냐고 하고 있고 양가 친척들이며 모여서 나 때문에 아주 난리래.
오빠, 그게 왜 오빠 때문이야? 부모님이 뭐라고 하시고 어떻게 싸우든지 간에 오빠는 잘못 하나도 없어. 여러 번 말하지만 오빠는 그냥 자기 일 열심히 하고 인생에서 다른 사람들한테 안 휘둘릴 정도로 단단한 사람 되는 것만 신경 쓰면 돼.
모르겠어. 공부하는 것도 힘들어 죽겠는데 사람들까지 나 죄다 핍박하는 느낌이야. 아버지는 나한테 좋은 사람이지만 엄마 버리고 새엄마랑 바람난 사람이라서 거리감 느껴지고 엄마는 나 무슨 돈줄로만 보는 사람이라서 힘들어. 그런데 가족들은 죄다 나만 바라보고 있어서 하소연할 데도 없고 난 그냥 강한 사람이어야만 해. 이런 얘기 들으면 남들은 의대 다니고 있고 출세 보장된 거 아니냐면서 배부른 소리 한다고 하겠지만 나 정말 죽을 것 같아.
알지 알지. 밤새서 근무하고 내주지도 않는 월세 내랴. 그러고 무난 인사 드리러 가랴. 이건 내가 봐도 인간이 할 짓이 아니다 싶어. 왜 어머님은 오빠 공부 잘해서 좋은 대학 간 게 본인 덕이라 생각하시지? 그게 나는 제일 이해가 안 간다.
내가 어릴 때 공부하다가 머리 식히고 싶으면 게임하고 그랬었거든. 근데 엄마가 내 게임기 박살내고 아예 그런 쪽으로는 뇌를 안 쓰게 했다면서 자랑스러워하더라. 내가 만화책으로 된 역사서적 읽고 있으니까 죄다 찢어발기고 만화는 사람 뇌 썩게 만든다고 했던 사람이야. 솔직히 엄마가 나 공부 도와준 게 아니라 방해만 했다고 봐도 무방하지.
오빠 중학교, 고등학교 때는 가정 형편 쪼달린다면서 우유 배달일 같은 거 알아보게 했다며? 그렇게 하셔놓고는 오빠 의대 간 거 본인 지분 주장하시는 거야?
무슨 두뇌 활성화되는 비법 주스라면서 멸치랑 김치랑 우유 갈아서 몇 달간 억지로 먹인 것도 내가 말했지. 그거 먹고 내가 맨날 아침에 배앓이하고 토했는데도 안 먹으면 회초리 들고 때리기까지 했다고.
알지 알지. 오빠 많이 시달린 거 누구보다 내가 잘 알아.
나도 한심한 게 엄마 보기만 하면 이런 얘기 나오면서 이제 내 인생 알아서 할 거라고 말을 해야 하는데 입 밖에 나오질 않아. 엄마 앞에만 서면 무슨 뱀 앞에 놓인 개구리 된 것처럼 막 말문 막히고 웃는 거밖에 못하겠어. 이런 인간이 의사하겠다고 공부하는 것도 웃기지 않냐?
그런 아픔까지 있으니까 다른 사람들 마음이나 힘든 거 더 잘 이해할 수 있는 의사 될 수 있을 것도 같은데? 오빠는 지금도 충분히 잘하고 있고 조금씩 나아지고 있어.
또 힘들 때면 나한테 기대면 되는 거잖아. 힘내. 그리고 어머님이 만약에 카톡하면 나한테도 나중에 보여주고 잔소리하는 거 보면서 내가 조목조목 반박하고 오빠 변호하는 말들 다 들려줄게.
고마워. 진짜 난 자기밖에 없어.
당시에 남편에게 매일같이 보내지던 어머님의 카톡은 참 가관이었습니다. 막말의 생색에 강요의 잔소리에 하나만 포함이 되어 있어도 스트레스 받을 만한 내용을 참 알차게도 담아서 남편을 힘들게 했었죠. 남편이 보여줬던 카톡 중 하나는 이러했습니다.
아들, 이번 달 용돈 내가 40만 원 붙이라고 한 거 어떻게 됐니? 너 의사 되면 사람들 치료하면서 돈도 벌게 될 텐데 신뢰가 가장 중요한 거 모르니? 의대 간 거 엄마한테 감사한다면서 용돈 매달 붙이라고 한 거 그게 내가 강요했던 거냐? 이 자식아, 엄마가 계모라서 무시하는 거냐? 대답해라. 엄마 지금 병원 실려가기 일보 직전이다.
죄송해요. 엄마. 붙이려고 하던 돈이 있었는데 교재 사고 단권화한다고 제본소에 맡기느라 모자라게 됐어요. 또 시험 기간까지 겹치니 단기로 알아볼 만한 일도 찾기가 쉽지 않네요.
이런 사소한 약속도 못 지키는 놈이 무슨 사내구실을 하겠다고. 너 자취에서도 꼬박꼬박 문안 인사드리고 알바도 하면서 공부 알아서 하겠다고 고집을 부려서 집 나가게 했었던 거잖아, 이 자식아. 근데 자취한 지 2년도 안 돼서 엄마를 이렇게 실망시키냐. 너 이럴 거면 집에 당장 들어오거라. 매달 나가는 방값만 절약해도 너 개원할 때 건물을 차리겠다.
솔직히 말해서 공부량이 정말 장난 아니라서 너무 힘들어요. 대출도 알아볼 테니까 정 필요하면 그걸로 드릴게요.
대출은 무슨 대출? 너 그렇게 빚지는 거 버릇들이면 나중에 걷잡을 수 없게 된다. 어릴 때부터 게임한다. 만화책 본다. 뇌가 아주 자극에 절여 있더니 여전히 정신 못 차리는 거 봐라. 그렇게 노력 없이 번 돈 나중에 다 꼬라먹고 노숙자 신세 돼야 정신 차릴래, 이 멍청한 자식아. 바보 같은 소리 그만하고 네가 하겠다는 거 못 지켰으면 죄송합니다. 언제 언제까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딱 그 말만 하라고.
네, 엄마, 그렇게 할게요.
엄마가 대학을 안 나와서 그렇지 작심했으면 하버드 의대도 갔을 사람이다. 너는 나 같은 엄마 만나서 의대 간 줄이나 알고 평생 엄마 모시고 살아야 해, 알아.
알죠. 알아들었으니까 저 이제 공부하러 가봐도 될까요? 저번에도 카톡으로 2시간이나 대화했더니 잠잘 시간이 많이 부족했어서요.
너 황급히 말 돌리려고 하는 거 보니까 아무래도 수상하구나. 네 이름으로 된 통장들 죄다 사진 찍고 통장 내역까지 보이게 해서 나한테 보내거라. 대출 있나 아닌가, 어디에 헛돈 쓴 거 아닌가 확인해 봐야겠으니까. 그리고 나간 돈 어디에 썼으면 왜 썼는지까지 가계부 만들어서 보내. 알겠어, 이 자식아.
제게 의대 간 아들이 있으면 자랑스러워서라도 잘해줄 텐데 거의 못 잡아먹어서 안달인 수준으로 괴롭히는 모습에 정말 어이가 없었죠. 언뜻언뜻 열등감 같은 것도 비치기도 하고 남자친구를 위한다기에는 일부러 괴롭히고 공부를 방해하는 게 목적이 아닐까 싶을 정도였어요. 당시로서는 그 이유를 알 수 없었으니 남편의 멘탈을 제가 잘 케어하는 수밖에 없었죠. 솔직히 말해서 그냥 연을 끊고 살라는 조언을 하기도 했었지만 거의 세뇌를 당하다시피 시달려온 남편으로선 그것 역시도 쉽지 않은 선택이었습니다. 그러길 몇 년 뒤 남편은 의대를 졸업하게 되었고 의사시험 또한 무사히 통과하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남자친구가 의사고시에 합격한 뒤에 믿을 수 없는 말을 하더군요.
자기야, 나 중요한 결심을 하나 했는데 꼭 들어줬으면 좋겠어.
그게 뭔데? 뭐든지 말만 해봐. 할 수 있는 거면 당연히 들어주지. 이제 인턴으로 지내면서 많이 바쁠 텐데 뭐 여행이라도 가자는 건가? 양가 부모님한테 결혼하겠다고 말하기 전이니까 신혼여행 예행으로 그런 것도 재미있겠다.
나 사실 의사에서 다른 쪽으로 진로 틀어버릴까 해.
엥? 기껏 국시 붙어놓고 왜 관두려는 거야? 혹시 무슨 병이라도 생겼어?
엄마가 나 공부하라고 맨날 매질하고 흥미 잃게 하려고 아득바득 애쓸 때 한 생각이 있었거든. 내가 어떻게든 가장 성공한 다음에 추락해줘야겠다. 그래야 본인이 잘못한 거 뉘우치고 반성하려나 싶어서.
아, 일종의 복수심 같은 거구나. 오빠 귀엽네.
자기야, 나 지금 진지하게 말하는 거야. 엄마한테는 이렇게 해도 정신 차릴까 말까라고.
내가 그런 사람들 심리를 100%야 모르겠지만 그런다고 반성할 사람은 절대 아닐걸?
그간 카톡 오빠한테 보내던 거 내가 쭉 보고 프로파일링 해봤잖아. 분석 결과에 따르면 어차피 관둘 애였고 노답인 애였는데 자기 훈육 때문에 의대 정도는 갔다 생각할 것 같은데?
그럼 난 어떻게 해야 할까? 엄마한테 너무너무 복수하고 싶은데 방법을 모르겠어.
왜 그런 복수를 자꾸 오빠가 다치는 쪽으로 해결하려고 그래? 내가 전에도 말했지. 성공해서 오빠가 단단한 사람 되는 게 최고의 복수라고. 성공한 모습 오래오래 보여주면서 스스로 뉘우치게 하는 게 베스트. 스스로 못 뉘우치고 있으면 그냥 그런 못난 사람인 채로 살게 하는 게 2순위 정도? 나는 그렇게 생각하니까 오빠가 의사일 포기 안 했으면 좋겠어. 물론 다른 이유 때문에 힘들다거나 하면 어쩔 수 없는 거지만.
넌 어떻게 사람이 그렇게 착하고 말을 이쁘게 해?
잘하는 사람한테 말 못되게 할 필요 뭐 있어.
아니, 그래도 사람이 착해도 너무 착하니까 장모님 닮아서 그런가?
뭐래, 우리 아직 결혼 안 했거든? 장모님 소리 아직 이른 거 알지? 엄마 아빠가 또 오빠 반대할지도 모르는데?
내가 가게에서 아르바이트 할 때부터 이뻐하셨거든. 이제 의사 사위 됐는데 더 이뻐하시겠지.
그럼 의사하는 건 계속 하겠다는 얘기네? 포기 안 하고?
당연하지. 내가 어떻게 여기까지 한 건데 누구 좋으라고 포기해.
남자친구는 자신이 성실히 공부하고 무사히 졸업해 시험 또한 합격할 수 있었던 것은 모두 저의 덕분이라 말했었습니다. 종종 징징거리는 말을 하거나 우울해하는 경향이 있기는 해도 받은 만큼의 고마움을 아는 사람이라 저 역시 아낌없이 남자친구에게 많은 것을 베풀 수 있었죠. 서로를 바라오며 키운 사랑의 결실을 맺기 위해 저희는 결혼을 결심했고 양가 부모님에게 이를 알렸고 얼마 지나지 않아 상견례를 하게 됐죠. 그런데 의외로 결혼에 대해 회의적인 쪽은 저의 엄마였습니다.
민희야, 이번 결혼 다시 생각해보는 건 어떨까 싶다.
박 여사님 이유를 들어보고 결제할지 말지 결정하겠습니다. 이유가 뭐죠?
농담이 아니야. 이거 사. 내 시모 될 사람이 너무 싸해서 그래.
아, 시어머니. 괜찮아. 어차피 분가해서 살기로 했어.
나랑 남편이 대학가에서 큰 가게 하는 거 알고는 눈 휘둥그레졌다가 나 초졸이라고 하니까 떫은 표정 짓다가 아주 사람 반응은 투명한데 어쩜 그렇게 속물적인가 싶더라니까. 자식은 부모 닮는다고 하니 사위 될 사람도 그러지 않을까 영 걱정이네.
엄마, 나 주용 씨 몇 년 동안 지켜봐왔고 그럴 사람 아니라는 거 잘 알고 있어. 애초에 시어머니 되실 분 시아버지랑도 사이 안 좋아서 얼마 전까지 이혼하니 많이 할 정도로 성격 안 좋은 사람이긴 한데 남편 계속 학대해왔던 계모라서 닮은 구석 요만큼도 없으니 걱정 말어. 자식은 부모 닮는다는 말에 반례를 보여줄게.
그런 거라면 조금은 안심이다만 시모 성격이 걱정이 된다.
아이 참, 박 여사님 걱정도 참 많으셔. 내 성격 알잖아. 아빠랑 박 여사 반반씩 닮은 거. 착하고 친절한 사람한테 내가 얼마나 사근사근하게 대해?
아닌 사람한테는 너 죽자고 달려들잖니. 아무리 그래도 시모인데 조심해야 한다. 수틀린다고 막말하고 그러지 말고 뭐 어련히 알아서 잘하겠지만.
딸이 막말하면 그럴 만한 이유가 있었겠거니 생각해주면 돼. 엄마 나 믿지?
몰라, 이거 사. 그렇게 오랫동안 연애해놓고 몰래 숨겨놓고선 믿어달란 말이 나오니?
원래 보물일수록 감출하잖아. 미안 미안.
근데 내 예비 시모 다른 아들은 상견례 자리 참여 일부러 안 했대니? 보통은 다 같이 이럴 때 보고 그러던데.
다른 아들이라니 무슨 말하는 거야, 엄마?
너도 기억나잖아. 예전에 그 식당에 다리 불편해서 절뚝거리던 아들이랑 어떻게든 2층 올라가서 좋은 자리에서 먹겠다고 했던 아줌마. 처음 봤을 때는 긴가민가 했었는데 화장 좀 진하게 하기는 했어도 목소리며 표정까지 보니까 딱 그 여자 맞더라.
뭐? 설마 그 진상 아줌마 말하는 거야? 밥 다 먹고 머리칼 하나 나왔다고 환불했었던? 아들 창피해하면서 엄마 나가자 하는데도 오히려 돈 받아갔던 그 진상 아줌마. 그거 말하는 거 맞지?
정확하게 기억하고 있네. 난 너가 별말 안 하길래 알고도 모른 척 하는 줄 알았다.
그럼 설마 우리 가게 듣고 놀란 게 어쩌면 자기가 방문했었던 진상인 거 들켰을까봐 그런 걸 수도 있겠네?
그야 모를 일이지. 난 뭐 그런 사람 속내는 알고 싶지도 않다.
상견례 때 엄마와 아빠의 큰 가게를 한다는 얘기에 놀랐던 예비 시모. 그런 예비 시모에게 아들이 있다는 것은 그야말로 금시초문인 일이었죠. 하지만 기억의 여자와 대조를 해보면 해볼수록 동일인물이라는 것은 너무 확실했기 때문에 무언가 감추고 있는 비밀이 있다는 것을 짐작할 수 있었는데요. 남편에게 물어보니 자신도 최근에 알게 된 일이라며 진실을 얘기해줬습니다.
나도 자기랑 결혼한다고 말한 뒤에야 들은 얘기인데 엄마가 아빠랑 재혼하기 전에 가졌었던 아들이 있더라고. 축구하는 형인데 3부 4부 리그에서 전전하고 있어서 돈은 전혀 못 번다나 봐.
아, 그럼 그때 다리 절뚝거렸던 게 다쳐서 그랬던 건가 보네. 잠깐, 그럼 지금 나이가 30살 정도 됐을 텐데 아직도 그럼 어머님한테 돈 받아 쓴다는 거야?
이것저것 아르바이트 한다는데 나야 모르지. 직접 얘기 나눈 적도 없거든. 미리 말을 했어야 했는데 엄마가 하도 비밀 지키라 신신당부를 한데다가 나도 별로 안 중요하다 생각했거든. 생각이 짧았다. 미안해.
오빠가 미안할 게 뭐 있어. 미안해야 할 건 도리어 어머님이지.
엄마가 진상짓 많이 했다며? 자기한테 들었던 그 진상모자가 엄마 얘기일 줄은 몰랐네.
아니, 그게 아니라 오빠 의대 가고 사람 바르고 착한데도 왜 그렇게 못 살게 했는지 알겠다고. 축구로 성공 못한 친아들이랑 비교하면서 자격지심 느꼈던 거야, 틀림없이.
그랬다면 차라리 내 마음엔 위안이 되겠다. 난 엄마가 무슨 이해할 수 없는 괴물 같은 사람인 줄 알았거든.
그 형이라는 사람도 매일 무난인사 오고 그랬었던 거야?
아니, 그런 적은 한 번도 없지. 애시당초 그랬다면 내가 알았을 거고. 그냥 나 결혼식 준비로 정신없는 때에 일부러 노려서 말했나라는 생각이 들긴 했어.
거봐, 틀림없다니까. 괜히 당신한테 못난 친자식 보이려니 창피해서 이럴 때 은근슬쩍 그냥 밝힌 거.
됐어. 이제 엄마라는 사람 신경 안 쓰고 살려고. 자기 말 맞다나 너무 미워하지 않으면서 안 휘둘리고 그냥 내가 더 단단한 사람이 되어야겠다 싶어.
올, 오빠 많이 발전했는데? 멋있다?
더 멋있게 하려면 사실 너가 나한테 대준 학비며 뭐 이런 거 싹 다 갚아야 하는데. 아님, 너 예단이라도 좀 비용 아낄래? 어차피 우리 작은 곳에서 시작하기로 했으니까 비용도 얼추 맞을 것 같고. 나 도와준다고 너 적금 깨기도 하고 이래저래 돈 많이 썼잖아.
저는 그간 뒷바라지를 해왔던 것에 대해서 배려를 받아 예단 금액을 낮출 수 있었습니다. 사실 결혼식이며 신혼집 장만이며 관련된 비용 상당을 부모님께서 상당히 도움 주신 상황인지라 이걸 낮춘다고 그리 문제될 것도 없겠다 싶었죠. 하지만 시모될 사람의 생각은 달랐던 것인지 노발대발 난리가 났습니다.
야, 이 미친년아, 너 예단 500이라고 했니? 우리 의사 아들 데려가는 주제에 꼴랑 예단비 500이 말이나 되는 소리야.
지금 미친년이라고 하셨어요? 얘기도 안 들어보시고 다짜고짜 막말을 하시니 좀 황당하네요.
미친년을 그런 미친년이라고 하지 뭐라고 하겠니? 애미가 초졸이라고 했을 때부터 알아봤어야 했다. 부모 교육 잘못 받아서 니년도 개념이 없는 거니?
아줌마, 예단비 500이면 절이나 하고 받아. 사정 알면 나한테 감사합니다. 아주 싹싹 빌게 될걸?
뭐 시모될 사람한테 아줌마. 이 미친년이 실성했나. 결혼식 당장 파토를 내야 정신을 차릴 년이구나.
그러는 아줌마는 의사 아들이랑 인연 끊어져 봐야 정신을 차릴래? 댁이 이제까지 주용씨 괴롭게 해오고 공부 오히려 못하게 하려고 방해한 거 다 알고 있거든.
의사 아들 덕 보고 싶으면 예단비 가지고 헛짓거리 더 이상 하지 말고 지금이라도 착하게 맘먹어 아줌마.
아이고, 이 정신 나간 년 좀 봐라. 하다 하다. 이제 아들이랑 내 사이도 음해를 하는구나. 에라이 똥물에 튀겨 죽일 년아.
당신 잘난 아들이랑 비교하니까 속이 막 부글부글 끓어서 못 참겠지? 막 아무한테나 시비 걸고 싶고 화내고 싶은데 원망할 사람이 자기밖에 없고? 근데 그거 알아야 해. 주용 씨, 당신이랑 연 끊고 의사 관두고 인생 막 살고 싶어 하던 사람이야. 다 당신이 준 상처 때문이라고, 이 미친 아줌마야.
너 인생 망가지고 싶어서 아주 작정을 했구나. 정말 죽어야 정신을 차리지 이 년이.
의대 다니는 사람한테 무난 인사? 학비를 알바며 과외로 버는 사람한테 용돈까지 붙이라고? 주용 씨가 착해서 이거 아버님한테 말 안 했는데 내가 다 털어놔 볼까? 과연 누구 인생이 망가질까? 곧 의사 남편 둘 큰 식당 딸? 아님 축구한다고 돈도 못 버는 무난한 백수 아들 둔 늙은 아줌마?
이 미친년이 나 네 시모다. 어디 가짜는 걸로 협박질이냐.
까불지 말고 처신이나 잘해, 아줌마. 참고로 이거 양가 집안에 까발려져도 난 전혀 타격 없으니까 알아서 하고. 남편을 대신해 시원하게 욕설과 비난을 날려주고 나니 아주 속이 후련했습니다. 시모 될 사람은 여전히 정신을 못 차리고 절 어떻게든 엿먹이겠다고 양가의 일을 알렸죠. 그러다 아버님에게는 이혼을 당하게 되고 남편에게는 자신을 책임지라면서 또 말도 안 되는 소리를 하더군요. 오랫동안 정신 나간 계모 엄마에 시달려온 남편으로서도 더 참을 이유가 없어 연락을 차단하고 아예 연을 끊어버렸습니다. 그제야 예비 시모는 정신을 차리고 남편이나 절 찾아와 울며불며 매달렸지만 오랫동안 해왔던 폐악질이 있으니 용서를 해줄 턱이 있나요? 가끔 돈이 궁할 때면 아쉬운 소리를 해왔었는데 그럴 때마다 경찰에 신고하겠다고 으름장을 놨더니 언젠가부터 연락이 두절되었는데요. 그게 벌써 몇 년 전 일이고 보니 세월 참 빠르다 싶네요. 본인의 열등감을 해소하려 말도 안 되는 짓거리로 남편을 괴롭혀왔던 그 여자를 앞으로도 절대 용서하지 않을 생각이에요. 사연 마지막까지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